문경으로 귀촌한 40대 부부가 새 주택에 입주한 지 이틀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외상과 유서, 외부 침입 흔적은 없었고 자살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40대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된 건 어제 오후 2시 35분쯤 문경시 농암면의 자택 안이었습니다. 인터넷 설치기사가 개통을 위해 갔다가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남편 48살 곽 모 씨는 방에서, 부인 40살 김 모 씨는 거실에서 발견됐습니다.
여자분은 거실에 거품 물고 누워 계셨고 남자분은 알몸으로 엎드려 계셨고 그리고 또 변이 좀 군데군데 있었거든요. 대변이.
외상과 유서, 외부 침입 흔적은 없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지난해 8월 귀촌한 뒤 2층 주택을 지었고 이 집으로 이사한 지 이틀 만에 변을 당했습니다. 귀촌 전 경기도 의정부에서 자영업을 하던 이들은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는 방법, 농사짓는 방법 상담원 왔었죠. 긍정적으로 이제 귀농귀촌 생활을 잘할 사람들이라고 봤지.
경찰은 자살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사고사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가스 누출이라든지 뭐 음식물 중독이라든지 약물을 중독했을 수도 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40대 부부의 사망 원인은 국과수부검이 끝나는 내일이나 모레쯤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